현재 미국이 이제 여러 가지 뭐 미중 대결, 미러 대결 등등으로 이제 다시 군사력을 재편성하고 있는 그 와중에 정말 생각도 못한 새로운 그런 무기를 지금 도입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프로펠러기입니다. 붕붕붕. 요즘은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무인기를 운용하면서 뭐 작전에 아주 필수적으로 등장시키고 있죠. 프레데터나 리퍼 같은 무인기들이 아예 공격까지 하고 있고, 특히나 얘네는 사람이 안 타고 있으니까 길면은 이십사 시간 뜨는 경우도 있어요, 진짜. 그럼에도 유인기가 존재하는 것은 여전히 지휘 통제와 지원이라는 분야에서 현장 바로 위에 사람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미 공군은 이천구 년 경공격 무장정찰 기체라는 그런 기체를 도입하는 프로그램을 시작했는데요. 이게 지상병력의 머리 위에서 주변을 감시하고 정찰하다가 위협이 발견되면 그 수준을 넘어서 직접 그걸 제거까지 해서 특수부대에 대한 화력 지원까지 해주겠다. 그야말로 코인기의 부활이나 다름없는 프로그램이었죠. 코인은 동전 얘기가 아니고요. Counter Insurgency, 이걸 영어로 줄여서 씨오아이엔 코인이라고 그러는데요. 반란 진압 같이 이제 정규전은 아니지만 이제 그래도 군사력은 동원해야 할 어떤 심각한 상황, 이런 상황은 항공 지원은 필요한데 그렇다고 미사일이나 대공포도 제대로 갖추지 못한 그런 적을 상대로 엄청나게 비싼 초음속 전투기를 쓰긴 참 뭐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성비를 높이기 위해서 유지비가 저렴한 경공격기를 도입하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 이천육 년부터 미 공군은 유 이십팔 에이라고 하는 터보프롭 항공기 프로펠러기예요. 이거를 운용해 왔는데 뭐 연비도 좋고 실제로 시간당 유지 비용이 오백 달러, 에프 십오 같은 전투기들과 비교하면 정말 작은 거죠. 뭐 에프 십오가 삼만 불? 뭐 이러니까요. 이 테러와의 전쟁이 벌어진 이천 년대 이후에 코인기가 다시 두각을 드러낸 셈이죠. 첨언을 하자면 진짜 두각을 드러낸 그 시대가 바로 베트남 전쟁이에요. 베트남 전쟁에서 베트콩이라는 정말 방공망도 부실하고 기본적으로는 게릴라인 어떤 적을 상대하려면은 뭐 제트기가 아니라 프로펠러기가 더 낫다 그래가지고 프로펠러 수송기에다 무장을 탑재한 건십이나 이런 것들이 그때 탄생을 한 거죠. 이게 이천 년대 이후에 다시 부활을 한 겁니다.
거의 역주행.
그렇죠. 역사는 반복됩니다. 이렇게 느리지만 쓸모있는 어떤 코인기 개념이 다시 각광을 받으니까 이천구 년에 경공격 무장 정찰기차, 복잡하다를 도입한다고 프로그램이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당시에 선정이 된 게 브라질의 에이 이십구 슈퍼 투카노라는 공격기예요. 원래는 이게 훈련기였는데 이엠비 백십이라고 불리는 거였죠. 이거를 코인 용도로 개량한 경공격기로 이미 여러 나라에서 그 용도로 운영 중입니다. 프로펠러기지만 오백 파운드, 즉 이백이십칠 킬로그램 폭탄 다섯 발을 탑재하는 괜찮은 무장 탑재량과 다양한 무장 선택, 즉 그냥 폭탄만 싣는 게 아니라 뭐 스마트 폭탄, 로켓, 뭐 유도 로켓, 단거리 공대지 미사일 등을 탑재할 수 있고, 또 여덟 시간 이상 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장시간 채공하면서 전장 감시 임무를 수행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취소가 됐어요, 미국에서. 왜냐?
이게 다 어른의 사정이라고 불리는, 미국에도 비슷한 어떤 그런 동급 기체가 있으니까 그거를 생산하는 업체에서 로비를 해서 푸시를 하다 보니까 알력이 생기고 결국은 프로그램이 취소가 됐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오늘 소개할 암드 오버워치 프로그램이 시작됩니다. 이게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된 거죠. 경공격 무장정찰 프로그램은 특수전도 염두에 두긴 했지만 미 공군이 지상군 근접 지원을 아주 싸게 해결하려는 용도 역시 염두에 두고 진행했습니다. 제트 전투기는 아무리 싸도 뭐 시간당 수천 달러에서 수만 달러의 유지비가 요구되는데 에이 이십구 같은 터보프롭기는 유 이십팔 에이에 의해서 볼 수 있듯이 압도적으로 싼 유지비만으로 해결이 되죠. 어차피 아프가니스탄 같은 상황에서는 적의 지대공 미사일도 아예 없고 요구되는 무장도 뭐 겉에 오백 파운드 폭탄 그 정도면 되기 때문에 터보프롭 경공격기로 무리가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무장감시 프로그램은 경공격 무장정찰 프로그램과 비슷해 보이지만 그와는 별도로 특수전만을 염두에 두고 시작된 건데요. 무려 오십 개 업체가 여기에 관심을 보였지만 지난 오월에는 오 개 업체의 오 개 기종, 즉 올해 오월이죠. 최종 선정되어서 미 특수전사령부와 평가용 시제품의 납품 계약을 맺었습니다. 먼저 전통적인 터보프롭 경공격기이자 현재 미군의 어떤 초등 훈련기인 에이티 식스를 개량한 에이티 식스 이가 있는가 하면 농약 살포 및 산불 진화용 기체이던 것에 무장을 단 에이티 팔공이 유도 있고, 또 베트남 전쟁 당시에 사용되던 코인기 중 하나인 오에이 텐을 떠올리게 하는 이름과 디자인을 가진 브롱코 투도 있고요. 또 유 이십팔 에이와 비슷한 미국 세스나사의 단발 터보프롭 수송기 캐러밴을 개조한 엠씨 이공팔, 마지막으로 폴란드제의 터보프롭 수송기를 베이스로 한 엠씨 백사십오 비 와일리 코요테. 이게 재밌는 게 이 와일리 코요테가 이름은 몰라도 아는 분은 많을 거예요. 본 분은. 뭐냐? 바로 걔가 그 유명한 와일리 코요테입니다.
그렇다면 이 중에서 가장 유력하다라고 보여지는 게 어떤 거가 있나요?
아직은 확정은 아니지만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와일리 코요테가 상당히 유력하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다양한 기차 후보에 올랐지만 이 와일리 코요테 같은 경우 최근에 색다른 실험을 하나 했어요. 미공군 특수전사령부와 함께 무려 장거리 정밀 타격용 순항미사일 운용 시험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이런 수송기가 순항미사일을 쏘냐 하고 궁금해할 수 있겠는데, 뒤에 대형 출입구가 달려있는 데다가 최대 수송량도 무려 이 점 삼 톤입니다. 경비행기보다 좀 큰 것처럼 보이는 덩치에 비해서 만만치 않은 수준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일 톤 정도 무게의 제슴, 즉 제이에이에스에스엠 순항미사일 탑재가 가능한 거죠. 아니 그래도 어떻게 이게 폭격기도 아니고 전투기도 아니고 이런 수송기에서 순항미사일을 쏘냐 했는데 그게 가능해진 게 됐어요. 어떻게 됐냐? 지금 미공군은 수송기에 미사일을 실은 다음에 뒷문을 딱 열고 그 미사일을 밖으로 싹 떨어뜨리면은 허공에서 미사일이 엔진을 켜고 날아가는 이런 방식으로 투하 발사를 하는 방식을 개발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폭격기 같은 게 아니더라도 수송기도 미사일을 쏠 수 있게 된 거고, 이미 씨 백삼십 제이 수송기가 제즘 발사에 실사격을 성공시켰습니다. 따라서 기술적으로 문제가 없는 거죠.
기분이 나쁠라 그래. 새, 새똥 싸는 것 같잖아.
<laughs> 근데 좀 위험한 새똥이죠. 아주 위험한. 만약에 이 기체가 미군에 채택되고 제즘 운영 능력까지 보유되면은 시간당 유지 비용이 한 백만 원이나 될까 말까 한 그런 작은 놈이 순식간에 최대 천 킬로미터, 천 미터 아니에요. 천 킬로미터라는 어마어마한 거리 밖까지 타격 능력을, 그것도 강력한 원거리 정밀 타격 플랫폼이 되는 겁니다. 미공군 특수전사령부가 여기에 관심을 보이는 이유가 있어요. 요즘 화두가 되는 분산된 치명성과도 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원래 미 해군이 내세운 개념이지만 타군에서도 중국과의 다가오는 대결을 염두에 두고 추진 중인 거예요. 최근 씨 십칠이나 씨 일삼공 같은 수송기에서 미 공군이 이제 순항미사일 발사하는 개념을 앞서 말씀드렸듯이 추진하고 있죠. 그 이유가 있어요. 장거리 타격 플랫폼이 막 미친 듯이 늘어나는 거예요. 옛날 같으면 갖고 있는 전폭기와 폭격기 숫자만큼이 장거리 타격 플랫폼이었는데 갑자기 여기에 수백 대의 수송기가 딱 덧붙여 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중국이든 러시아든 기존보다 압도적으로 숫자도 많아진 데다가 어디서 늘 발사될지가 알 수 없는 미사일들 때문에 대처하기가 아주 골치 아파집니다.
이게 근데 다 좋은데, 그렇다면 수송기에서 쏠 수 있는데 왜 굳이 이렇게 경공격기를 쓰는 걸까?
뭐 아직 확정은 안 됐지만 관심을 보이는 이유가 있는 게 씨 일삼공이나 씨 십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일찍부터 탐지될 확률이 높죠. 엠씨 백사십오 비는 아닙니다. 워낙 작기 때문에 사실 그 자체로도 레이더 탐지가 늦을 수도 있지만 어디서도 뜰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정말 크기도 작고 어디서 나올지 모르는 데다가 워낙 저공비행이 가능하게 느리게가 되기 때문에 스텔스기는 아니지만 상대에게 발각되지 않고 숨어 있다가 미사일을 쏠 수 있다. 이런 거죠. 무서운 거죠. 물론 이건 엠씨 백사십오 비가 실제로 미군에 채택이 돼야지 가능한 얘기고, 다른 기종이 채택이 되면 이런 시나리오는 그냥 꽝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특수전용 지원기에도 장거리 타격 능력 부여가 검토될 만큼 미국은 이제 미래전 양상을 지금과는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고 되게 진지하게 매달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사실 이거에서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미국이 그동안 이천 년대는 완전히 정말 테러와의 전쟁으로 이십 년을 소비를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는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상대와 싸우는데, 그렇다고 옛날처럼 정말 막 탱크 뭐 수천 대, 뭐 병력 수십만 이렇게 맞붙을 거는 아마 미국조차도 쉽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전쟁이 쉽다고 생각하는 건 아닙니다. 이제 전쟁은 이 태평양의 섬이나 뭐 어디 변방의 산악지대 서로 미사일을 쏘면서 얼마나 적이 탐지하기 힘들게 쏘고 얼마나 정확하게 맞추냐, 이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런 걸 보면은 이제 전쟁의 패러다임이 또 한번 크게 바뀌는 어떤 그런 시대가 오고 있지 않나, 그걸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